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 구 화 내용들이 스페셜 선공개되었는데요. 공개된 내용에서 다시 과거로 타임슬립하게 된 솔이는 무슨 일인지 말 동상에 올라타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솔이는 이제 막 스물 살인 대학생 시절이기 때문에 주량을 알지 못하고 과도하게 마셔 술에 취해 말 동상에 올라간 것 같네요. 그리고 그렇게 말 동상 위에 잠이 들었지만 그때 서른네 살 솔이가 등장한 것이죠. 물론 솔이가 말 동상 위에 올라갔다는 것은 좋은 의미로 해석이 가능한데 실제로 김태리 배우가 사자상에 올라가 사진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해당 사자상에는 기묘한 전설이 있고 사자상에 오르는 것에 성공한다면 캠퍼스 커플이 된다는 전설이 있었으며 이러한 내용을 모티브로 한 것 같고 결국 단순히 술에 취해 솔이가 말 동상에 올라간 것 같지만 작가는 솔이가 캠퍼스 커플이 된다는 미래를 스포해준 것이라 볼 수 있죠. 그리고 그러한 솔이가 동상에서 떨어질 때 받아준 사람이 선재라는 것이며 작가는 이러한 장면 하나하나 의도해서 넣었던 것 같고 선재와 솔이가 캠퍼스 커플이 된다는 것을 미리 암시해주고 있었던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실제 스물 살 선재의 촬영 현장 스포 사진에서도 선재와 솔이가 손깍지를 꽉 끼고 있는 모습들까지 볼 수가 있는데 이러한 사진들로 유추해본다면 선재와 솔이는 캠퍼스 커플이 될 것 같고 앞으로 선재와 솔이의 풋풋한 대학교 캠퍼스 커플 생활들이 기대가 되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